인과법칙은 삶의 가장 깊은 법칙입니다. 모든 과학은 인과율에 근거하고 있어요. 즉, 원인이 있으면 그 결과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은 인과율의 고리입니다. 땅에 씨를 뿌리면 싹이 트고 불 속에 손을 넣으면 화상을 입습니다. 원인이 거기에 있으면 결과는 반드시 뒤따르게 마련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과학 법칙 중 하나는 원인과 결과가 생명의 모든 과정에 깔린 가장 내적인 연결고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교는 이보다 더 깊은 두 번째 법칙에 관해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 두 번째 법칙을 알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불합리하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종교는 말합니다. 결과를 만들라. 그러면 원인이 뒤따른다. 과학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완전히 거꾸로 된 셈입니다. 과학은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뒤따른다고 하지만 종교에서는 그 역도 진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대가 결과를 창조하면 원인이 뒤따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친구가 찾아오거나 연인이 부르면 우리는 행복감을 느낍니다. 하나의 상황이 원인이 되어서 우리는 행복감을 느껴요. 이때 행복감은 결과고 연인이 오는 것은 원인입니다. 근데 종교는 이렇게 말해요. 행복하라. 그러면 연인이 올 것이다. 결과가 원인을 부른다. 두 번째 법칙이 첫 번째 법칙보다 더 근본적이라는 것입니다. 오쇼 라즈니시 또한 이것을 경험했고 지금까지 그렇게 행해왔고 또 어김없이 그렇게 되어 왔다고 합니다. 행복하라. 그러면 연인이 찾아올 것이다. 그대가 행복하다면 모든것이 뒤따를 것이다.
예수 또한 이와 똑같은 말을 다르게 표현했어요. 너희는 우선 하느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뒤따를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뒤따를 것이다. 이 하나님 나라는 결과이자 끝입니다. 이 끝은 결과를 뜻합니다. 먼저 결과를 구하라. 그러면 원인이 따라온다. 이것은 법칙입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면 나무가 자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나무로부터 수백만 개의 씨가 또 다시 생겨납니다. 원인은 결과를 부르고 결과는 다시 원인을 낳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의 사슬입니다. 하나의 순환입니다. 오쇼 라즈니시는 결과를 창조하는 것이 더 쉽다고 말합니다. 결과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있지만 원인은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가 우리 옆에 있을 때 행복을 느꼈다면 그 행복은 친구에게 의존하는 것이죠. 내가 부자가 될 때까지는 행복할 수 없다고 말한다면 그런 행복은 온 세상의 경제 상황과 그 밖에 여러 가지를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칫 부자가 되지 못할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는 행복해질 수 없는 거예요. 원인은 내 밖에 있지만 결과는 내 안에 있어요. 원인은 환경과 상황 속에 있으므로 외적인 거고 결과는 나, 내가 결과를 창조할 수 있다면 원인이 뒤따를 것입니다. 행복을 선택하세요. 이것은 결과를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황홀경을 선택하고 축복을 선택하세요. 그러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인생 전체가 즉각 바뀌면서 당신의 주변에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결과를 창조했으므로 앞으로는 원인이 뒤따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술처럼 보이므로 마법의 법칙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이 과학의 법칙이라면 두 번째 것은 마법의 법칙입니다. 당신은 마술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시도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까지 이번 생애만이 아닌 전 생애에 걸쳐서 정반대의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이 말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대에게 준 이 마법 공식, 이 만트라를 시도해 보세요. 즉, 결과를 창조하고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라는 것입니다. 원인이 곧바로 당신을 둘러싸면서 뒤따를 것입니다. 그런데 원인을 기다리지는 마세요. 우리는 지금까지 충분히 기다려왔습니다. 그냥 행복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행복해질 것입니다. 행복하세요. 그러면 연인이 올 것입니다. 부자의 삶, 부유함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원인이 뒤따를 것입니다. 황홀경을 선택하세요. 축복을 선택하세요. 그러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그대가 결과를 창조했으므로 원인이 뒤따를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의 법칙입니다. 그대는 마술사가 될 것입니다.